이 영상은 되게 투명하게 하는 거니까 다시 보기를 남겨놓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00만원짜리 당첨자는 누구일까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은 아무래도 좀 다시 보기 영상을 남겨놓는 게 낫겠죠? 아, 과연 누가 됐을까? 제 방식이 너무 고정적이죠? 누락자 형님, 안녕하세요. 저는 몇 번이 누군지 전혀 몰라요. 왜냐하면은 지금 바로 라이브 영상을 위해서 바로 1번부터 60번까지 다다다다다다다닥 쓴 다음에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누가 누군지 몰라요. 과연 누가 될지. 다시 보기 영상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보기 영상은 당연히 남겨놓겠지만 만약에 당첨자가 일주일 안에 회신이 없다. 그럼 우리 단톡방 인원에게 돌아갑니다. 우리 수린이공구 원칙. 당첨자가 메일이 없을 경우 우리 단톡방 인원에게 제품이 돌아간다. 이 100만원짜리 역대급이거든요. 역대급 증정. 이번 주말에는 한번 레이저 레벨기 3대를 나눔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엔 레이저 레벨기 3개. 1번부터 60번. 자, 오늘 라이브는 간단하게 몇 시야? 일부러는 지금 5시 반이잖아요. 아, 가야지. 말해 뭐해요. 저 수린이공구입니다. 제 머리카락 빼고 다 자잘해요. 간단하게 당첨자 발표하고 뭐 길게 끌어봐야 재미없잖아요. 간단하게 한 10분에서 20분 소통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긴장이 되다 보니까 땀이 나네. 에어컨 좀 켤게요. 아, 과연 누가 될까? 진짜 궁금하다. 레이저 레벨기 3대. 아직 참여 기간 남아있으니까요. 많이들 참여하세요. 이번 주까지 받을게요. 3대니까. 그것도 합치면 돈 100만원이에요. 사실 수린이 통이 좀 커졌어요. 그쵸? 날아가면 안 돼. 자, 오늘 추첨통은 이 안에 있어요.
잘라 넣은 다음에 하나하나 커팅해서 다시 집어넣을게요. 이런 식으로 해야 나중에 논란이 안 생겨요. 사실 저렴한 것들은 굳이 그러려니 하겠는데 이런 비싼 것들은 다시 보기 남겨야 되는 게 추후에 논란거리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땀 한 땀 이렇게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넣는 것도 보여드리면서 나오지. 넣고 다시 잘라야 되거든요. 한 땀 한 땀 가위질. 너무 잘해. 슝. 건방지게 이게 책상에 다리 좀 올리고 할게요. 그래야 이게 잘 되니까. 보이시죠? 어때요? 로또 기계를 하려고 그랬는데 참여자가, 안녕하세요. 참여자가 60명이 넘어가는데 로또 기계 막 4, 5만원짜리 조그만 것들은 45명까지 참여가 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맞지가 않아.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약간 이 수작업보다 약간 전자식, 뭐라 해야 되죠? 요즘 시대에 맞춰서 기가 막힌 걸로 해보고 싶은데 왜 나는 이렇게 한 땀 한 땀 해야 되는지. 나중에 200명, 300명 되면 이거 어떻게 해? 그때는 진짜 다른 시스템을 도입해야 될 것 같아요. 회전판이라든가 이런 걸 하나 만들어가지고 추첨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로또 기계 하나 사든가. 어허, 구입함. 사약을 들라. 제 친구입니다. 아, 칼질. 제가 또 이제 포승 칼잡이잖아요. 칼질 기가 막히게 됩니다. 포승 칼잡이로서 칼질 아주 기가 막히죠. 저번에 브이팜이라는 친구가 제 친구인데 당첨이 됐어요. 등에 메고 하는 거 50만원짜리 예초기. 근데 구독자분 다른 분 드리라고 했는데 이것도 당첨되면 다른 분 드리라고 할까요? 그 친구가? 하하호호님 어서오세요. 세계적인 인물 수린이공구입니다. 자, 한 땀 한 땀 다 잘랐습니다. 이제 이 친구를 커팅식 한 다음에, 자, 여기서 몇 번째, 그러니까 한 번 실시간입니다. 한 번 딱 했을 때 당첨자가 아니라 5번? 아니면 100만원짜리니까 100번째? 100번째 넘어갔나? 몇 번째 당첨자를 당첨자로 할까요? 약간 첫 번째로 당첨되신 분은 억울할 것 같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60명을 제가 커팅 해도록 할게요. 한 땀 한 땀, 1땀 1땀. 과연 100만원짜리 주인공은 누구? 60대 1. 대학교 가기보다 쉽다. 당첨되기가 대학교 가기보다 쉽다. 수린이공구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커팅식. 쑥.
한 방에 갈까요? 남자는 한 방이죠. 각자 번호 아시죠? 한번 번호 한번 써보실래요? 여기에 계신 분이 당첨됐으면 좋겠어. 진짜. 만약에 경기도권이면 제가 직접 갖다 드리고 싶을 정도로 정말 좋은 아이템이에요. 번호 53번. 댓글에다 번호 써놨어요. 만약에 번호 없으신 분들은 참여를 잘못하신 거? 그런 느낌? 미안해 있어요. 신나게 쉽게 할게요. 연습게임 하면 연습게임? 약간 이번에 낚시를 할 거거든요. 낚시? 낚시를 할 거예요. 낚시 어떤 식으로 하면은 번호는 제가 댓글에 써놨을 거예요. 신청하신 분들은. 자, 어떻게 할 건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 테이프를 집어넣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 테이프를 집어넣을 거예요. 이 안에. 자, 예를 들면 이렇게 있잖아요. 낚시 이렇게 해서 싹 붙으면, 안 붙네? 이렇게 해서 맨이 있는 사람 당첨 이렇게 되는 거죠. 약간 낚시를 해보고 싶은 입장에서 제가 낚시 진짜 좋아하거든요. 할 줄 모르지만 어때요? 신개념 낚시 투표, 낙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슉 눌러서 여기 맨이 있는 사람 어때요? 괜찮나요? 별론가요? 아, 좀 별론가요? 아, 별로예요? 별로라고 하신 분들 몇 번이시죠? 좀 지워, 몇 번이 별로라고 하셨죠? 찾아봐야겠는데? 56번이 별로라 그랬나? 누구였죠? 빨리 올려볼까? 별로라고 한 사람이, 아, 누군지 모르겠네. 어때요? 괜찮은가요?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아, 빨리 말씀해주세요. 낚시 괜찮나요? 아, 누가 될지 나도 몰라요, 너는 솔직히. 나 <laughs> 지워봐라. 아, 미안합니다. 아까 우리 가게 와서 물건 사갔어요, 건방지게. 어디 고객 친구가. 자, 20명 되면은 그때 뽑도록 할게요. 20명. 20명. 21명. 자, 번호 한번 올려보세요. 뽑습니다. 아씨, 내가 다 긴장되네. 자, 이 상태로 해서 휘저은 다음에 올리면은 맨 위에 있는 사람, 뭔 말인지 알죠? 넣어서 막 휘저어서 올렸는데 맨 위에 있는 사람. 가자. 가자.
가자. 이렇게 해서, 붙었어. 몇 개 붙였어. 자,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나왔어, 딱 나왔어. 맞죠, 맞죠? 주작 안 했습니다. 밑에 분들 탈락이에요, 지금. 있나? 각자 번호 빨리 불러봐요. 제발 있어라, 여기 단톡방에. 5번, 2, 3, 5. 비슷한 숫자는 올라왔는데, 아, 비슷한 숫자는 계속 올라와요. 이 번호랑 비슷한 숫자는 계속 올라와요. 앞번호 5예요. 앞번호가 5예요. 두 자릿수예요. 아, 아까워. 왜 이렇게 아까운 사람이 많아. 앞부분이 5가 너무 많아. 아, 댓글에 제가 써놨어요. 앞부분에 5가 많은데 이 번호는 왜 없는 거야? 아, 누굴까? 누굴까? 앞번호는 5예요. 앞번호 5예요. 슝슝슝. 보였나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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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번. 50번 축하합니다. 50번 계시나요? 와, 50번 누구지? 아, 50번. 이게 진짜 라이브 영상 남길 거예요. 이거 주작 의혹 없이. 50번. 와, 100만원의 주인공. 어? 정영수님 50번이에요? 아, 축하드립니다. 이래도 안 보이세요? 핸드폰을 바꾸세요. 50번 누구세요? 와, 축하합니다. 50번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 50번 축하합니다. 누군가요? 혹시 댓글 확인하신 다음에 50번 누군지 확인할 수 있을까요? 그쪽에서? 제가 확인할 수가 없으니까 50번 누가 됐을까? 궁금하네요. 당첨자 50번. 자, 50번 내 머릿속에 저장. 저장. 오늘 집에 가서 와이프한테 머리에 뽀뽀해달라 그래야지. 집에 가자마자 자기야 머리에 뽀뽀해줘 해가지고 뽀뽀 딱 받으면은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은 안 해주겠죠? 어이? 아, 또 50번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문열님이에요? 진짜? 우리 당첨자 문열님 당첨 진짜 잘 되거든요? 문열님 축하합니다. 또 됐어. 우리 단골이야. 진짜 문열 선생님은 진짜 우리 매장 한번 와야 된다. 아, 커피 한잔 해야 된다. 당첨 진짜 많이 돼요. 열혈 구독자, 열혈 구독자. 와, 축하합니다.
제가 따로 전화를 드리고 배송을 배송? 네, 택배를 보내드릴게요. 이 본사에서 직접 보내준다 그러니까, 이게 제 영상을 많이 시청해주시는 분들, 물론 다들 많이 시청해주시지만 진짜 초창기 때부터였나요? 옛날부터 많이 시청해주신 분이 되니까 기분이 진짜 좋네요. 와, 축하드립니다. 그린웍스 80V 예초기입니다. 내일 바로 발송해드릴게요. 당첨자분 바로 나왔으니까 메일로 이제 보내주시면은 내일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그린웍스 80V 예초기 베어툴 하나, 배터리 하나, 그리고 가방 있죠? 가방 하나랑 그리고 충전기 하나, 이렇게 풀세트인데요. 이거를 발송해 드립니다. 이것만 해서 네이버 판매가만 해도 거의 90만원 가까이 되더라고요. 90만원, 100만원? 와, 축하합니다. 벌초 시즌이 다가왔는데 꼭 필요한 사람이 받으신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아요. 와, 축하드립니다. 이게 문현님이 되시네. 우리 단톡방. 네이버에서 100만원 거의 가까이 판매되고 있는 거예요. 배터리 두 개까지 하면은 120만원인가 130만원에 판매되고 있는 그런 예초기거든요. 그게 문현님께서 당첨이 되셨습니다. 스튜디오의 제품이 안 보이네요. 저기 있다. 이 제품이거든요. 와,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가방을 매신 다음에 이 진짜 괴물 예초기예요. 응? 응? 이렇게 쓰는 거예요. 아, 말해 뭐해. 100만원 제 돈 아니에요. 본사에서 영상 잘 찍어줘서 고맙다고 갑자기 지원해줬어요. 곧 들어올 거예요. 제가 들어오라 했어요. 이렇게 껴서 쓰는 거예요. 여기다 예초기 앞에 대가리 끼고 쓰는 건데 이게 기술이거든요. 이 배터리가 엄청 가벼워요. 배터리가 아니에요. 안에 텅텅 비어 있어요. 텅텅 비어 있는데 가짜 배터리. 진짜 배터리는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있어서 이 배터리 라인을 여기다 연결해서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진짜 가벼워요. 배터리가 없어서. 배터리가 거의 없는 거랑 동일한 그 정도예요. 이거 정말 축하드리고요. 50번 문열영님. 와, 대박이다. 이게 너무 재밌네. 다음에 레이저 레벨기 3대가 남아있으니까 그때도 많이 봐주세요. 이 레이저 레벨기 3대는 과연 누가 될까?
레이저 레벨 세일. 네, 당첨자 발표했어요. 드리는 거예요. 저희 문열님이 당첨되셨어요. 참여하신 분들 한해서 랜덤으로 이렇게 추첨했는데 이만큼 공정할 수 없고 이만큼 투명할 수 없는 낚시법. <laughs> 낚시투표를 이렇게 휘적휘적해서 맨 위에 있는 사람 당첨. 이게 바로 수린이식 당첨법. 기가 막히죠? 낚시신공. 이번에는 맨 위에 있는 사람이 누구였냐면은 5번. 5번이 잘 걸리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아주 투명하게. 왜냐면 손가락을 넣으면 혹시 몰라요. 제가 이제 손 속에 무슨 있잖아요. 카드 이거 뭐라 하지? 이런 식으로 숨겨가지고 들어갑니다 해서 이렇게 해서 어이씨 되지도 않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손기를 써가지고 딱 뽑으면은 이게 내가 아는 사람이 될지 누가 말라요. 그러니까 아 진짜요? 그러니까 이런 테이프를 갖고 와서 쫙 떼서 돌돌 말아서 제발 뽑혀라! 아 했는데 딱 펴보니까 맨 위에는 50번 문열 선생님이 뭐야 이거? 네. 이런 식으로 끝에 분 문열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당첨이 됐다 이 말입니다. 와, 문열 선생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쵸, 이게 진짜 투명한 거거든요. 진짜 다 보이면서 아 해서 딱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 와, 축하드립니다. 와, 혹시 뽀찌 없나요? 혹시 뭐 없나요? 제가 이렇게 아이스크림 하나만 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이렇게 내 돈으로 나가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너무 축하드리고요. 와, 이거 벌초 하셨을지 모르겠어요. 이게 벌초 시즌이 사실 이번 주에 저번 주에 다 됐을 것 같거든요. 네, 나왔습니다. 저번 주에 다 벌초했을 것 같은데 빨리빨리 다 해버렸어요. 저번 주에 다 하셨을 것 같은데 그래도 뭐 내년이나 앞으로 계속 하실 수 있으니까 당첨자는 50번 문열 선생님입니다. 벌초해야 돼요. 다행이네요. 그럼 쓰시고 후기 한 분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에 쓰시고 나서 후기 남겨주시면은 커뮤니티에 잘 받으셨다고 딱 올리면은 기분이 약간 좀 뭔가 어깨가 으쓱 으쓱 할 것 같은데 말이죠. 그러게요. 아, 우리 문열 선생님 당구 당첨자인데 한 폭 쏘셔야 될 것 같아요. 레이저 레벨기 다들 신청하셨나요? 레이저 레벨기는 제가 이번 주에 발표할 건데 이거예요.
코텐 프리미엄 라인이에요. 뭐 현장 하시는 분들은 레이저 레벨기 꼭 필요하실 텐데 프리미엄 라인으로 안에 보안경부터 이것저것 다 들어있는 거거든요. 일반인은 쓰실 필요가 없죠. 하지만 제 채널은 공구 유튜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구를 무료 나눔하는 거고, 일반인 분들은 받으시면은 당근하시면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당근마켓. 솔직히 당근마켓 막 돌아다니면 제 마음은 아프겠죠. 근데 어떻게 해요? 당첨자분이니까 드리는 건 당연한 거죠. 이렇게 쓰리니까 통이 큽니다. 이번에 이 제품 3개를 나눔할 건데요. 지금 말고요. 다음 라이브 때. <coughs> 다음 라이브 때 나눔할 건데요. 이렇게 풀세트예요. 여기 보면 품질 보증서가 있어요. 사실 일반인 분들이 오케이, 안 지우겠습니다. 50번 당첨됐어요. 50번. 일반인 분들이 사실 쓸 일은 없지만 그래도 예초기 학생들이 쓸 일 있을까요? 뭐 가정집 있는데 예초기 필요 없는데 쓰실 분 있을까요? 똑같은 거잖아요. 필요하신 분은 이벤트 신청하실 거고, 뭐 필요 없으신 분들도 신청을 하실 수도 있지만 보통 필요하신 분들이 많이 신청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뭐 본사에서 지원해 준다는데 저로서는 thank you죠. 우리 선생님들 드리기 위해 thank you 하고 받았습니다. 세대. 이런 식으로 투명하게 낚시 어땠나요? 솔직히 낚시로 진행해볼까요? 다시? 이런 식으로 프리미엄 뭐 이상한 이쁜 것도 있고요. 그리고 설명서도 있고 안에 뭐 이것저것 있어요. 이 보안경, 프리미엄 보안경, 뭐시기 이거 elevation 이런 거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기회가 많습니다. 제 영상 구독하시면은. 근데 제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니까. 제 채널이 올해부터 제가 저한테 제품을 보내주시는 분들, 대표님들한테 좋은 제품을 줘서 감사한데 무료 나눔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무료 나눔 물건을 보내달라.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가 앞으로도 많았으면 좋겠어요. 이 레벨기입니다. 이 레벨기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옆에 들어가요. 대용량 배터리가 옆에 들어가서 이렇게 장착해서 사용하는 건데, 오잉? 배터리가 없나? 오잉? 배터리가 없나 봐요. 그렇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이 세대를 나눔할 계획인데 많은 분들이 신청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코텐 레이저 레벨기는 오늘 사전 예약이 마감이 됩니다. 뭐 사실 분들은 대부분 다 사신 것 같은데 혹시 깜빡하고 못 사셨으면은 다음에 살 기회가 있는데 아쉽잖아요. 사실 분들은 후다후다닥 사셨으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휴대용 진공청소기, 그러게요. 그런 게 아직 저는 리뷰를 안 해봐가지고.
아무튼 이런 제품도 리뷰를 할 계획이에요. 오늘 영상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타 눈학자 선생님께서 우리 애청자신데 난 소리를 못 들으니까 남겨달라고 하시네요. 그러니까 꼭 남겨두도록 할게요. 이 영상은 지우지 않을게요. 약간 인체공학적이고, 오늘은 인체공학적이고 아주 과학적인 방법으로 투표를 진행했어요. 솔직히 로또보다 더 검증된 방법으로 신청 시작을 했죠. 아마 제가 알기로는 거의 8, 9만원 비싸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만큼 비싸지니까 구매하셨으면은 뭐 감사하지만 구매 안 하신 분들, 혹시 살 계획이 있으신데 주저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8, 9만원 비싸게 주고 살 바에야 지금 사시는 게 어떤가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사실 이런 기회 저에게 주어질 줄 몰랐어요. 코텐 본사 단독으로 진행되는 그런 행사였는데요. 아, 나도 리뷰하는데 나도 그런 기회 줘라. 나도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한테 좋은 기회 주고 싶겠다. 그러니까 나도 좀 기회를 줘라. 강력하게 말해가지고 진행하게 됐어요. 물론 그렇게 많이 나간 건 아닌 것 같아요. 몇 개 나갔다고 말씀을 드리긴 애매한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시는 코텐 많이 사랑해주세요. 코텐 레백이 진짜 좋습니다. 제가 진짜 공부를 많이 했어요. 이번에 영상 찍으면서. 신제품이 제 손에 들어오면은 그때 한 번 더 조금 더 집중적으로, 대화가 아니라 제가 이 제품이 아니지만 그 제품을 가지고 리뷰를 하는 쪽으로 해서 좋은 컨텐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우, 당첨자가 아는 사람이라기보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 중에 나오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엄청 오래됐거든요. 제 채널 구독하신 지. 그리고 당첨도 꽤 많이 되셨어요. 왜냐하면 옛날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10개를 나누잖아요. 그러면 5분밖에 신청 안 해요. 바이바이. 5분밖에 신청을 안 하다 보니까 당첨 확률이 100%. 약간 그런 나눔이 되게 많았어요. 저는. 10명 신청했는데 10명 나누고 무조건 되죠. 그때는 이런 식으로 대놓고 나눔한다고 말을 안 하고 영상 끝에다 그냥 조그맣게 나눔한다고 했는데 이제 앞에 부분에 나눔을 한다 그러니까 신청자가 그래도 조금 많아지는 것 같아요. 점점 소문이 나면서 수린이공구 나눔 맛집이다 딱 소문이 나면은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많은 분들이 나눔 신청을 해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아쉽게도 오늘 나눔 같은 경우는 당첨자가 이 채팅방에서 나왔고 제 애청 구독자분이시기 때문에 절대 수령을 못할 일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선생님이 잘 받아가셔서 잘 쓰셔서 좋은 후기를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좋은 영상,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 이 제품이에요. 그린웍스에서 지원해준 24V 충전 드릴. 생각보다 강하더라고요. 다음 영상 많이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clears throat> 아 그래요? <clears throat> 지금까지 수린이공구였습니다. 수, 바. 집에 있는 아이들이 기다려가지고 다음에 재밌는 라이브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바이바이. 오늘 나눔은 하나였습니다. 아, 다음 나눔 이거 세트 두 세트예요. 두 세트. 그렇기 때문에 그때도 신청 많이 해주세요. 그럼 수, 바.